뭐 거창한 이유는 없었고요. TV에서 우연찮게 본 라떼 아트 하는 영상을 보고 커피를 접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호기심으로 접하게 됐는데 커피를 배우게 되자마자 이제 마음을 완전히 뺏겨버렸죠. 처음에는 무작정 커피가 좋아서 커피를 공부를 했고요. 커피를 잘하고 싶어서 커피 대회에도 참가를 하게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대회 심사위원을 지원해서 심사를 2년 정도 했었어요. 국가대표 선발전 심사위원을 2년 정도 했었고, 심사를 하다 보니 선수들의 열정이 이제 제 마음에도 느껴져서 저도 2015년에 로스팅 대회에 참가를 하게 됐었는데요. 우승을 하게 됐고 세계대회에 나가서 이제 3위에 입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칼라스 커피라는 커피를 볶고 또 매장도 운영하고 있는 커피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가 가진 캐릭터를 잘 보여줄 수 있는 스타일을 좋아하는데요. 그러면서도 대중들이 좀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커피가 가지고 있는 밸런스라든가 당도가 잘 받쳐진 상태에서 커피의 캐릭터가 잘 발현될 수 있는 커피를 선호합니다. 저는 이제 제가 커피를 즐기지 않았던 사람의 입장으로서 전문가들만을 위한 커피가 아닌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나 커피를 접하지 않았던 사람들한테 제가 커피를 처음 접했을 때 그런 놀라움이라든가 즐거움들, 기쁨들을 공유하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